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알테오젠 주주님들, 최근에 빨간 양봉이 지속적으로 나와서 오늘도 요렇게 조금 빨간 양봉을 기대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면 다들 이렇게 오늘 음봉이 나올 거를 예상하셨을 거예요. 저는 영상 마지막에 내일부터 주가 움직임 대응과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바로 앞전 영상이죠. 10월 23일 날 제가 오늘까지 상승은 너무 쉽다, 지금부터 집중 구간, 제가 조회수가 많고 좋아요가 많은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알테오젠은 제가 말씀드릴 것처럼 상승, 조정, 저점 이탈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드렸고, 자막 보시면 지금 내일부터도 한 번 더 먼저 상승 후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세력들이 10월 24일 금요일에 8시 땡 치자마자 주가를 1% 상승을 올리더니 주가를 쭉 뺀 거 보이실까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2.5% 정도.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세력의 방향성을 지금 100%로 맞춰드리고 있는데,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우리 알테오젠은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그 핵심이 11월과 12월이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알테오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저랑 같이 알테오젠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하실 분들 여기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뭘 체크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바로 코스피 지수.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영상 찍을 때마다 우리 코스피 지수는 4000 코스피까지 무조건 갈 거라고. 벌써 3927포인트입니다. 결국 지수가 4월부터 이렇게 one way 상승이 나와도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냐에 따라 주가 올라가는 종목이 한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알테오젠도 결과론적으로 보신다면은 4월부터 one way 상승이 어떻게 보면 나온 거예요. 단지 상승의 폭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뿐인데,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 코스피 지수 보셔도 굉장히 기울기가 가파르죠. 근데 저는 조금 우리 코스피 지수가 예를 들어 한 4100에서 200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매우 커요. 어쨌든 간 이때도 보시면 one way 상승 나오고 조정이 옵니다. 근데 이때 이렇게 내려갔지만은 저는 이번엔 좀 다르다는 거예요. 이때까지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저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5000 코스피까지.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면은 알테오젠의 그 시나리오를 한번 써는 거예요. 시나리오와 전략을. 제가 지금부터 알테오젠 시나리오와 전략을 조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참고하시면 저는 조금 좋으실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 알테오젠이 11월 11일 날 실적 발표라고 조금 제가 알아봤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죠. 그리고 10월 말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흔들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내년부터 이제 3월에 발표될 2025년 4분기 실적부터 키트루다SC 제형에 대한 미국 매출이 인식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공시된 내용에 따르면 알테오젠은 총 1.5조 원의 판매 milestone을 받게 되고 있는데 이 중에 약 1,000억 원은 이미 계약금, 임상 1상 및 3상 개시에 허가 완료 milestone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번 허가로 인해 4분기 실적에 약 200억에서 300억의 허가 완료 milestone이 들어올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닥 구간에서 10월 달과 10월 초까지 거의 이런 식으로 올라오다가 11월 1일 날 엄청난 실적 발표 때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고, 왜냐? 저는 잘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이 판매 milestone을 전체 누적 매출액의 67%로 저는 보고 있고, 즉 1.4조 원이라는 돈이 알테오젠에게 모두 들어오려면 키트루다SC 누적 매출이 약 20조 원 도달할 때까지는 매분기 발생하는 매출 67% milestone으로 인식이 된다는 의미예요. 근데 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분기별로 인식이 된다는 점이에요. 자, 예를 들어 누적 매출이 20조 원 달성 시 1.4조 원 일시 지급과 같은 방식이라면 그 시점이 언제 될지 몰라 현금 흐름이 추정이 매우 어려워져서 일단 내년 3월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째려봐야 됩니다. 그리고 꾸준한 예측이 가능한 현금 흐름이 발생한 것으로 우리는 그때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결론이 뭐냐? 그 알테오젠이 1.4조 원 받으려면 매출 20조 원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그때까지 우리 알테오젠이 호재 악재 섞으면서 주가 올리겠죠. 자, 그리고 이때 우리 기억나시죠? 이때 보시면 처음으로 우리 24년 11월에 40만 원을 찍은 날이었잖아요. 근데 주가가 다시 한번 20만 원 후반대까지 내려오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 올라왔을 때 얼마입니까 이때? 바로 20만 원 후반부터 40만 원까지 주가 올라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한번 조정 줬을 때 얼마입니까? 30만 원대. 자, 그러면 지금 이때 40만원대와 28만원대를, 그리고 또 한번 40만원대, 또 주가 내렸을 때 30만원대, 또 올라왔을 때 40만원대, 또 주가 내려왔을 때 30만원대. 자, 그러면 지금 중요한 게 뭐냐? 처음으로 50만원대 찍었죠. 앞전에 이 30만원대를 이제는 쉽게 올 수 없는 콘크리트 벽이 지금 바닥을 다져졌다는 거예요. 자, 아무리 내려도 지금 40만원 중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11월과 12월에 엄청난 주가 올라와서 54만원을 완벽히 돌파하고 그때부터 어떻게 되겠습니까? 50만원 초반에서 계속 놀 겁니다. 그러면 이해되시나요? 지금 완벽히 40만원째 지금 완전히 여기를 단단히 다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는 공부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도 보시면 제가 오전에 8시 27분에 키트루다 첫 동시 우선 심사 지정, SC 글로벌 상용화 본격화 뉴스 딱 올려드렸잖아요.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죠.
계속 알테오젠 정보만 계속적으로 올려드린다고. 알테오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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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테오젠. 그리고 제가 분산 투자 계획하신 분도 완벽히 도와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 제가 항상 올려드리는 거. 자, 이때 보세요. 오늘 10월 14일 날 바로 일진전기 41,500원에 오전 9시 5분에 매수 추천드려서 오늘 일진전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일진전기 지금 14%, 15% 주가가 미치도록 올라가는 거. 이날 드렸습니다. 이날 10월 14일 일진전기, 이때부터 이렇게 상승이 꾸준히 나오고 있다. 제가 영상 말씀드리죠. 지금 같은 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은 올라간다고. 왜 드렸겠습니까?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돌파해주고 신고가잖아요. 또다시 주가가 조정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죠. 이때 매수 추천 드립니다. 지금 시장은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고 신고가인 종목들이 굉장히 올라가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도 그렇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여기 보세요. 이수페타시스도 지금 신고가 영역이고 오늘 무려 8, 9%까지 상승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자, 이때 보시면 제가 10월 14일날 매수 추천드린 게 바로 언제냐면 이날입니다. 이날. 바로 이날 상승하고 완벽한 신고가고 또다시 조정이 졌는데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할 때 10월 14일 이수페타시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요거를 매수했다면은 요러한 상승을 우리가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 영상 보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 지금은요 4,000 코스피는 무조건 갑니다. 저희가 일단은 그때까지는 수익을 낼 종목에서 매수 매도 해가지고 수익을 내야 되고, 또 조정이 나올 거를 미리 공부방에서 공부를 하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정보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100% 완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알테오젠 공부하실 분들, 그리고 분산투자 계획하신 분들 꼭 들어오세요. 그리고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네 보세요. 또 매도 나오는 거 보이시죠? 53억 나오고 뭐 95억 매도 나오고. 근데 그걸 또 개인이 사줬습니다. 이거 개인이 사줬을까요? 어떻게 외국인들이 50억과 90억을 정확히 어떻게 개인 물량에 맞아 떨어지게 했을까요? 저는 이거 안 믿어요, 진짜. 그냥 우리가 참고 사항인 거지. 어쩔 때 믿냐면 바닥 구간에서 바닥 구간에서 빨간 불빛이 많네. 그럼 우리가 조금 이런 걸 계산할 필요가 있다. 요 정도 포인트, 여기까지만. 절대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분봉 차트 설명드릴 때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면서 뚫어주면서 가는 게 좋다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 이렇게 앞전에 고점을 못 뚫은 거예요. 자, 이때도 보시면 9월 말이죠. 9월 29일 날 주가 올라왔을 때 앞전 고점 뚫고, 또 주가 올라왔을 때 앞전 고점 뚫고, 근데 앞전에 고점을 못 뚫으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부터 쭉 밀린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우리 알테오젠이 45만 원을 어떻게든 지키고 있는데 여기를 만약에 못 지킨다면 44만 5천 원까지 주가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리고 또다시 주가가 밀린다. 그럼 44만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또 지지가 돼야죠, 일단은.
자, 그럼 제가 앞전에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주가가 이렇게 완벽히 흘러가고 있다. 상승, 조정. 자, 보시면 여기 상승, 조정. 앞전에 저점을 이탈하고 앞전에 저점을 이탈하고. 자, 그렇다면 월요일도 이렇게 한번 뭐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지금같이 똑같이 이탈 나오고 이탈 나오고 올라왔다가 두 번, 그리고 올라왔다가 지금 음봉 쌓였고 그 다음에 음봉 또 쌓이고 또다시 이렇게 양봉이 나와야겠죠 이제. 그래서 앞전과 똑같이 이제는 요런 식으로 촘촘히 올라가면서 한번 조정 나왔다가 바로 한번 회복해주고 이런 식으로. 저는 이게 조금 11월 뭐 우리 실적 발표 날까지 있잖아요. 그렇게 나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딱 일자가 왠지 맞아 떨어질 것 같은데요. 이제 주말 지나고 이제 27일, 28일, 29일, 뭐 30, 31일, 11월 1일, 2일, 3일, 4일, 5일, 뭐 6일, 7일, 8일 딱 한번 나오고, 우리가 어느 정도 이런 시나리오를 갖고 있어야 돼요. 진짜 이렇게 될지 우리 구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월요일날 꼭 반드시 여기서 지지되고 또다시 우리가 화요일부터도 체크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런 저점 매수 포인트를 잡는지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테니까요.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SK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3일 SK하이닉스 26만 4,750원에 12시 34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9월 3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9월 3일부터 10월 2일까지 약 한 달간 58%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8월 14일부터 했습니다. 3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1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IPS, 이수페타시스, 뭐 TLB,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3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9월 달에 원익 IPS나 뭐 이수페타시스, TLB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8월 달부터 준비하고 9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IPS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8월 달부터 8월 11일, 9월 10일 뭐 4만원대, 뭐 48,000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10날 원익 IPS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9월 30일입니다. 원익 IPS. 그래서 9월 10날과 9월 30날 원익 IPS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36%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9월 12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9월 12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32,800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9월 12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36,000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36,000원 부근부터 10월 2일까지 27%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21,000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2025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